EBS 수능특강 예술 2번입니다. 네. 역시 이 지문 또한 배경지식용밖에 안 돼요. 엄청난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배울 점이 하나 있습니다. <coughs> 이 미켈란젤로와 로댕을 얘기할 때 어떠한 그 추상적인 언어를 주고 그걸 구체적으로 풀어내는데 그 핵심들 간의 관계를 잡아내는 연습을 하기에는 매우 좋은 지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좀 읽으면서 생각을 같이 공유할게요. 재진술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생각이 잘 잡혀 있어야 수능은 핵심적인 정보만 기억해도 나머지 정보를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만 실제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양이 적고 그 다음에 어떤 거를 찾을 때도 빨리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제에 집중하라고 많이 인터넷 강사들도 가르치죠. 그죠? 그게 그런 차원인데 어쨌든 그걸 연습하기엔 좋았다. 그리고 좀 아쉬운 것은 두 번째 문단에서 마치 어떤 통시적인 고찰을 할 듯이 첫 문장을 적었다가 그냥 시작은 이거다 하고 끝났다. 그래서 좀 아쉽고, 이 소재는 non finito인데 이 finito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리스어예요. 그래서 이 finito가 이 그리스어가 히브리어로 바뀌고 이 히브리어가 영어가 되면서 finito가 지금 finish가 됐어요. 그래서 non finito니까 완성되지 않았다. 미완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단을 보면 거기에서 non finito에 대한 어떤 정의가 나오는데 의도적으로 작품을 미완으로 두거나 대상의 일부분을 생략하는 방식을 non finito라고 한다. 됐지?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문장 읽겠습니다. Non finito는 그 문단의 마지막 문장, non finito는 서양에서 르네상스 이후 작가의 예술적 주관적, 예술가의 주관적 사고나 상상력을 중시했던 당대 예술적 풍토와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발견했다. 그래서 예술가의 주관적 사고와 상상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다. 된 얘기 다음 두 번째 문단으로 갔을 때 이제 자, 보십시오. Non finito 작품이 창작되기 시작한 것은 하면서 이제 쭉 나와서 벨베데레 토르소 얘기를 쭉 하는데, 그러면서 맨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이것이 얘기하는 게 작품이 미완이지만 그 작품에 대한 해석과 평가는 누구의 몫으로? 그렇지. 감상자의 몫으로. 그래서 예술 작품의 완성은 누구 거다? 감상자 거다라는 이런 통시적 고찰이. 근데 통시적 고찰이라고 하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뭐 변해야 되는데 한 가지 시간밖에 안 나와서 이거는 좀 부적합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표적인 예시로서 두 사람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미켈란젤로고 두 번째는 로댕인데요. 이 부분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A 부분입니다. 논 피니토의 관점으로 예술작품을 창작한 탁월한 예로는 미켈란젤로와 로댕의 조각품들을 들 수 있다. 먼저 미켈란젤로는 예술작품의 완성은 손에 의한 마무리가 아니라 예술적 진리인 이념에서 구해야 할 문제로 보았다. 됐습니까? 자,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서 보면 뭐라고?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예술적 진리인 이념이 중요하다. 그런데 얘들아, 내가 물어볼게. 그 이념은 누구 거니? 그렇지. 앞에 걸 이어받았으니까 감상자 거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되었다 하더라도 생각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미켈란젤로 당시에 조각의 일반적 방식은 먼저 점토로 원하는 형상의 미니어처를 만든 뒤 대리석에 그대로 옮긴 것이어서 형상과 재료는 분리되기 마련이었다. 미켈란젤로는 이와 달리 곧바로 대리석을 깎아서 작품을 만들었다. 그죠? 그래서 형상적인 완벽함 떨어질 것 같네요. 자, 형상이란 재료와 동떨어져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재료 속에 들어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에게 조각은 물질에 갇힌 형상을 해방시키는 작업인 셈이었다. 그래서 물질에 갇힌 형상을 해방시킨다. 예를 들어 그의 노예 연작은 논 피니토 기법의 조각품들로서 일반적으로 미켈란젤로가 돌을 재료로 사용해서 자유를 향한 인간 의지를 나타내고자 했다. 그럼 자유를 향한 인간 의지가 뭐죠? 이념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켈란젤로는 육체를 영혼의 감옥으로 간주했다. 돌이란 육중한 질료를 뚫고 바깥으로 나온 형상들의 고통, 그 고투의 순간을 생생히 보여주는 그 노예들은 육체와 싸우는 여러 인간 영혼의 상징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논피니토에서는 물질에서 정신으로 상승한 이 고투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는 미완인 작품으로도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며 작품의 완성도에 대한 평가는 감상자의 몫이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특히 조각은 3차원적 예술로서 감상자가 어떤 위치에서 바라보는 것이 가장 좋을지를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감상자의 위치에 따라서, 감상자의 영역에 따라서 뭐가 다 달라지는 거야? 그 감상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를 통해 작품에 대한 적극적이고 자유로운 감상. 그래서 결국 누구에 의한? 감상자에 의한 주관적이고 적극적이고 자연. 그렇죠. 그런 것들이 모두 가능한 거지. 자, 로댕.
로댕의 경우는 그의 조각에서 고의로 파편화하고 단편화하는 방식을 보여줬다. 파편화와 단편화. 됐니? 예를 들어 그의 걸어가는 사람은 논피니토의 미학이 잘 형상화된 대표적인 작품이다. 이 작품에서는 인체의 머리와 팔 등이 과감하게 잘려있다. 그래서 왜 파편화야? 그렇지. 몸의 일부만 가지고. 그죠? 팔과 머리를 없애버렸어. 뭐랑? 몸통과 다리만 가지고 뭐 했어? 걸어가는 사람의 역동성을 보여줬어. 이해되겠니? 오케이. 그래서 파편화, 단순화야. 그리고 로댕은 이 작품에 정과 망치의 흔적을 남겨놓았어. 그럼 정과 망치의 흔적을 남겨두었다는 것은 뭐냐? 그지? 그 작가가 만들어내는 그 과정 동안에 있었던 작가의 체취를 느끼게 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것은 파편화, 단편화에다가 이와 연관된 어떤 언어를 좀 더 한 번 더 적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좀 아쉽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단입니다. 논피니토의 예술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미완의 완성으로서의 논피니토는 르네상스 이후 예술작품의 새로운 인식의 전환을 가져왔다. 됐어요? 그러면 새로운 인식의 전환이 첫 번째 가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감상자들의 상상력이 가미될 때, 자, 가져왔다. 특히 논피니토 조각은 창작의 흔적을 노출함으로써 작품을 창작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줬고, 로댕의 경우죠. 감상자들의 상상력이 가미될 때 비로소 작품이 완성될 수 있다는 열린 예술로서 많은 사람들이 미완성의 미학적 의미를 새롭게 받아들인 계기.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인식의 전환이 되었다는 게 결국은 같은 말과 같은 말이 되겠네요. 그죠? 결국은 이겁니다. 뭐 대단한 게 없죠. 그죠? 오케이, 좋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엄청나게 많은 문장을 결국은 얘가 얘를 얘기하고 싶구나라는 것을 축약해내는 그 힘, 같은 맥락을 같은 맥락이라 볼 수 있는 힘, 그거는 좀 길러야겠다. 이 작품 좋습니다. 자, 이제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논피니토 작가들은 완성되지 않은 작품에서도 예술적 가치를 발견할 수 있었다. 미완의 작품에 예술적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논피니토니까 일단 맞고요. 논피니토는 르네상스 시기 예술가들이 벨베데레 토르소에 관심을 보이면서, 르네상스 맞나요? 네, 이것도 확인 좀 합시다. 네, 르네상스가 맞네요. 그죠? 르네상스가 맞습니다. 네, 항상 이런 거에 낚이면 안 되고요. 로댕은 조각을 할 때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해서 단편화하는 방법으로 주제의식을 찾았다. 그죠? 몸통과 팔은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없애버렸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혹시 3번 할 때 불필요한 부분을 아까 그 못자국이나 정자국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미켈란젤로는 원하는 형상. 잠깐만. 3번은 왜 그렇게 생각해야 되냐면 필요하다 불필요하다는 그 생각하는 주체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알겠죠? 로댕의 입장에선 그게 필요가 없었던 거죠. 알겠지? 정이나 망치 자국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자, 미켈란젤로는 원하는 형상을 창조하기 위해서 변형이 쉬운 점토를 먼저 조성한다? 아니요. 바로 조각했다고 했죠. 논피니토 조각들은 예술이 갖는 미학적 의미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넓혔다. 맞습니다. 그죠? 맨 마지막에 그 가치가 새로운 인식의 확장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2번. 자, 드가입니다. 프랑스의 인상주의 화가 드가를 기역의 입장, 논피니토 예술가 입장에서 보는 건데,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 드가가 뭐냐면 결국은 뭐 하는 거냐면 작품의 완성을 굉장하게 중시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예술 작품의 진정한 완성은 궁극적으로 감상자가 그 작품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작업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요? 라고 했을 때 그 생각이 들어가는 것은 기역한테 유리해지는 거고, 그죠? 보기에 있는 드가에겐 불리해지는 것이 일단 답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감상자가 작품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작업을 통해 완성되는 거니까 그렇게 완성에 집중할 필요가 없다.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기역의 입장에서 봤다. 그림의 완성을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인간적 삶의 현실을 작품에 객관적으로 반영하는, 그죠? 여기서 객관적 반영? 아니, 목적이 아닙니다. 객관성이 아니고 주관적 해석. 자, 3번. 당신이 그림을 진정으로 완성하려면 그림의 대상에 대해 갖고 있는 태도나 인식이 무엇인지부터 먼저 분명하게 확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처음에 그걸 가리고 있지. 그러면 그걸 가지고 있었다면은 미켈란젤로가 먼저 형상을 토르소를 뜨고 들어갔어야지. 그지? 그런 게 없다. 당신이 추구하는 예술적 지향을 완성하려면 대상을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질료의 선택부터. 그래서 대상을 온전히 표현한다 자체, 요 온전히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미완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논피니토는 미완이 중요해요. 감상자들이 그림을 보다 더 쉽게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당신이 창조하려는 형상을 보다 실제에 가깝게 형상화해야 된다. 맞죠? 맞죠가 아니고 틀리죠? 그죠? 쉽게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선 당신이 창조하려는 형상을 보다 실제 사실에 가깝게, 실제 사실에 가깝게라는 것은 그죠? 실제와 똑같아야 되고, 그러면 객관적인 것을 추구한다는 이야기니까 주관성을 추구하는 논피니토 예술가한테는 부적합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의 입장에 안 맞는 2, 3, 4, 5를 제외한 답이 1번이 됩니다. 자, 3번입니다.
자, 미켈란젤로의 노예입니다. 보시죠. 이 작품에서 non finito 기법은 머리와 한쪽 팔을 끝까지 완성하지 않고 미완으로 두었다는 점에서 확인할 수 있겠군. 맞나요? 오케이. 그렇죠. 머리와 한쪽 팔을 끝까지 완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맞습니다. 미완으로 두은 것이 맞다. 자, 그 다음에 2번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노예의 모습은 감상자가 어떤 위치에서 작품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감상 내용이 다르다. 그렇죠. 감상자의 위치에 따라 다르다는 것도 역시 마지막 문장에서 알 수 있습니다. 노예의 모습을 통해서 자유를 향한 인간의 의지를 표현하려 했던 점이 미켈란젤로가 이 형상을 통해 나타내는, 그렇죠? A 안에서 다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미켈란젤로가 이 작품을 연작으로 구성한 것은 노예의 모습을 다양한 모습으로 형상화해서 단일한 재료로 인한 단조로움을 피하려고 했다가 아니고, 그렇죠. 연작을 왜 구성했는지, 왜 연작으로 구성했는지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 연작들이 모두 공통되게 자유를 향한 갈망을 하고 있다. 거기가 포인트였고요. 미켈란젤로는 이 작품을 통해 물질에 갇힌 형상을 해방시키고자 하는 의도를 보여주면서 영혼의 감옥인 육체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인간의 형상 역시 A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문맥을 고려할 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문맥을 고려해라. 그럼 이 표현이 무슨 뜻이냐? 자, 이 문맥을 고려하라는 이 표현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그죠? 니은을 포함한 문맥. 니은의 문맥 자체를 봐달라. 일 수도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니은의 효과를 봐달라고 했는데 이건 윗글 전체를 봐달라는 거죠. 윗글 전체를 고려했을 때 니은 자체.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니은이 글 전체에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두 가지 시야가 된다는 거지. 무슨 얘기냐? 니은 자체가 함축하고 있는 맥락까지만 봐달라는 이야기처럼 볼 수도 있지만 이 전체 주제를 보았을 때, 니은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하는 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소 추상적이지만 두 가지를 다 고려해 볼 수 있어야 돼요. 한 번이라도 이걸 적용해 보면 되는데 이 4번은 뭘까? 자, 니은의 효과에서 니은이 뭔지부터 보겠습니다. 정과 망치의 흔적인데요. 자, 이 니은의 효과는 뭐라고 했냐면 아까 그 글에서, 그죠? 여긴 이 파란 부분인데 이 니은의 효과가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죠? 작가의 체취를 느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정답이 5번. 작업의 자취를 드러냄으로써 작가의 독특한 개성과 창작 기법을 확인할 수 있다가 적절한 거고요. 그죠? 1번부터 볼게요. 신체 일부분으로부터 시선을 분산시켜 역동성을 주변 공간으로 확산시켰다. 그죠? 주변이 아니고 그것에 집중하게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조각 작품을 통해 작가가 형상하고 있었던 주제의식을, 여기서 주제의식 자체를 느끼게 하는 건 아니고요. 알겠죠? 거기에서 주제의식은 역동성인데 정과 망치 흔적 때문에 생긴 건 아니고요. 도구를 사용한 거친 흔적을 통해 세밀한 조각예술의 아름다운, 그죠? 세밀한 조각예술의 아름다움, 세밀하다는 것은 정밀하게 만들었다는 건데 이건 정밀하지 않아요. 알겠죠? 사실적 묘사가 목적이 아닙니다. 파편화된 흔적을 통해 조각의 진로에 대한 기존의 인식이 작품에 반영되었다. 그렇습니다. 그죠? 아니다. 잠깐만. 기존의 인식이 아니죠. 새로운 인식을 만드는 게 non finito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5번입니다. 이렇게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